안녕하세요. 우리 새 식구가 됐어요. 우리 링크 얼굴 한번 봐주세요. 이름 링크. 이거 지금 어미가 교회 앞에다가 두 마리를 버렸어요. 근데 한 마리만 구조했는데 아직 아직 한 마리는 숨어서 나오질 않아. 근데 이렇게 사람을 잘 따라요. 어미가 현명한 것 같아. 길리지 못할 것 같으니까 그쪽에다가 사람 있는 데다 버려놓고 간 것 같아요. 잘 길러달라고. 지금 묶어놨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여기가 내 집인 것처럼 생각하려고 묶어놓은 거니까. 저기 모래, 물, 고양이 사료 위에 참치 잘 컸으면 좋겠어요. 아프지 말고. 우리 첫 링크는 어떻게 로드킬 당해서 당했지만 이놈은 잘 크고 건강하게. 음, 음, 인사해. 얼굴이 뭐라고 치타 닮았어. 음, 꼬랑지 든든해. 아웅 아웅. 링크야, 네 이름도 링크. 음, 아직 낯설지? 거기 있다가는 굶어 죽어. 차라리 나한테 있고 조금 틀렸다가 자유롭게 하는 게 나았을 거야. 알았지? 음, 좀 낯설지만 조금만 적응해. 알았지? 밥은 아직 안 먹네. 배고프면 먹겠지만. 또 그리고 우리 병아리가 얼마나 컸나 한번 볼게요. 자고 있어요. 이제 병아리가 아니라 닭 됐어요. 중병아리. 다 자. 저기 보세요. 따뜻하게. 음. 그 병아리들이 닭 됐어요. 닭. 음. 와. 우리 오기도 장염 걸려서 이겨내서 살고, 우리 바름이도 잘 있고. 아이고 아이고. 어야, 우리 링크, 우리 링크 <laughs> 아직 낯설어서 음, 줄을 억지로 짧게 맸어요. 이게 고양이 줄이 길면 서로 엉켜가지고 엉켜가지고 위험하니까요. 음, 음, 밥 먹자. 물도 먹고 응아도 하고. 어, 나 오늘 봤는데 나한테 따르는 것 봐. 음, 나한테 올라고 그래. 아이고, 집에를 못 가고 있어. 이놈 때문에 마음에 걸려서. 음, 알았어, 알았어. 음, 알았어. 우리 잘 기르자. 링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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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크. 음, 이제 마칠게요. 쉬, 링크야. 미용, 미용, 미용.